우리 본준이 마흔다섯 개의 항아리가 있고 대단합니다. 이걸 어떻게 참았지? 항아리 깡을 한 게 아니고 그냥 모은 거네. 삼, 사 주 모은 거지? 타임 어택 하면 또 주니까. 여기서 우리가 한번 시뮬레이션 해보는 거야. 이게 뭐 이 주치 아닙니까? 어비스 화석 이 주치. 과연 내가 이 주치를 질렀을 때 뭐가 나올 것인가? 가보죠. 자, 일단은 한번 살짝 간을 봅시다. 간을 한번 보고요. 아우, 파편 나왔어요. 아, 좋지 않아요. 장소 옮깁시다. 어, 일부러 눈사람 언덕 오신 것 같은데. 우리 본주님이 주차하신 곳에서 해볼까요? 그래야 실패해도 제가 죄책감이 좀 덜하지 않겠어요? <laughs> 자, 과연 의미 있는 성과가 나올 것인가? 쓰리, 투, 원, 가자! 감사드립니다. 오, 에픽! 에픽 나왔어요. 에픽. 아이고, 괜찮아요. 이 정도면 나쁘지 않습니다. 쏘쏘합니다. 자, 길 건너가서 한 번 더. 쓰리, 투, 원. 서른네 개입니다. 뭐가 나와도 나오죠. 가자! 하나 주세요! 아, 엘리트예요. 그래도 뭐 나쁘진 않아요. 최악은 아닌데 장소 옮깁시다. 여신의 뜰로 가자. 우리 여신님의 가호를 받아서 남쪽 캠프파이어로 가자. 아직 많이 남았어요. 세 번 더 할 수 있습니다. 세 번. 쓰리, 투, 원, 고! 오! 전설! 과연? 와, 아깝다. 야, 아깝다. 엠블럼이 나왔어야 되는데. 전설 나오긴 나와요. 완전 대박인데요. 불기둥이라서 좀 아쉽지만 화염법사였다면 대박이죠. 아까비. 제접합시다. 잘 났어요. 제접. 늑대의 숲으로 갑시다. 늑대숲 캠프파이어. 항아리단은 승리한다. <laughs> 자, 가보죠. 지금 all 파편이 안 나온 것만 해도 대성공이에요. 맞죠? 쓰리, 투, 원, 가자! 과연? 오, 에픽. 이야, 잘 나온다. 나쁘지 않습니다. 자, 마지막이에요. 이거 다 꽉 나와도 이미 대성공이지만 극장골. 쓰리, 투, 원, 가자! 마지막이다. 오! 또 났어! 와, 대박. 야, 모으는 게 답인가요, 역시? 오, 좋은 거 나왔어요, 초기. 딱 석공용 나왔어요. 개꿀이에요, 개꿀. 야, 축하드립니다. 어떻게 항아리에서 두 개 나와? 아, 이런 거 영상 올라가면은 많은 사람들이 또 항아리 깡을 할 거 아닙니까? 아, 그러면은 엄청난 피해자들이 발생하는데 어떡하죠? <laughs> 가보죠. 우리 본주님 승급까지 해달라 했으니까 장신구는 가야죠. 오, 화약! 화약 나왔어요. 화약 뭐 쓰진 않지만. 자리 이동할까? 전설 떴으니까 두알다일로 가자. 쓰리, 투, 일, 고! 근데 우리 본진이 항아리 산 게 아니에요. 사지 마세요. 큰일 납니다. 게임 접어요. 항아리 사면. 우리 본진이니까 항아리 깡 아닙니다. 오 주 동안 모은 거예요. 무기 전설은 있어요. 이제 방어 장신구 띄우면 돼요. 삼, 이, 일, 가자! 오히려 좋아요. 오! 오, 아, 방어 좀 아쉬운데 저거. 나 저거 뭔지 안다. 석궁용은 아니지만 이걸로 전투력 뻥튀기 하세요. <laughs> 잘 났어요. 그래도 오늘 전설 엄청 나왔어요. 지금 전설 네 개째입니다. 돼지한테 안 갔네. 돼지. 야, 지도에 표시가 돼 있네. 돼지가. 어, 촉매를 써야 되는데 다 쓰면 안 되거든요. 엠블럼을 위해서 한 개 남겨놔야 돼. 자, 삼, 이, 일 가자! 떠주세요. 반전! 반전! 오! 오, 뜨긴 떴어요. 돼지 효과 있다. 엄청 뜨네요. 우리 본준이 오늘 전설 몇 개 띄우는 거야? 완전 대박인데? 근데 사제라서 아쉽네요. 본준이 사제는 안 키울 것 같은데. 아까비. 그럼 이제 낚시터 가자. 라비 던전 낚시터. 지금 다섯 개째 아니야? 보자. 아, 네 개째인가? 네 개, 네 개, 네 개. 와, 여기서 낚시하는 분들이 있어요. 낚시 많이 하셔야겠네. 일 렙이네. 자, 마지막입니다. 이거 여기서 석궁장 신고 하나 떴으면 좋겠는데. 삼, 이, 일 가자! 한 개 더! 오! 우와, 대박! 야, 대박! 몇 개 뜨는 거야? 존나 레전드인데? 미쳤다. 화약 넣고, 방어 넣고, 초기 넣고, 유효 세 개. 나머지는 뭐 나중에 다른 클래스 또 키울 때 쓰면 되니까요. 이야, 이렇게 많이 떴어요. 다섯 개 떴어요. 다섯 개. 항아리 존버단의 승리입니다. 축하드립니다. <laughs> 미쳤다. 마칠게요. 아, 이거를 다 항아리에 받겠다 하네요. 이틀만 참으면 정가인데 굳이 항아리를 하셔야겠습니까, 본주님? 한번 말려봅니다. 그래도 예의상. 이틀 뒤에 본주님 정가인데 이틀만 참으면 되는데 참는 게 좋지 않을까요, 본주님? 고합니다. 일단은 저는 말렸습니다. 우리는 할 만큼 했어요. 저는 충분히 말린 것 같습니다. 더 이상 여기서 말리면은 예의에 어긋나는 것이죠. 그래서 가야 돼요, 이거는. 아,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 안 되는데 이러면 안 되는 것 뻔히 알면서도 말리면서 이분 왜 웃고 계시죠? <laughs> 항아리 오십칠 개. 우리 안 좋은 마음 가지지 맙시다. 무조건 뜬다고 생각해야 돼요. 뭐 안 된다고 생각하면 안 되죠. 띄우겠다고 생각을 하고 가야지. 맞죠? 자, 눈치를 한번 살짝 봅시다. 처음에 간 볼 때 파편 나오면은 뒤에 잘 나오는 것 같더라. 여기서. 어, 여기서 파편 나오면 잘 나오는 것 같아요. 대박 날 것 같아요. 지금. 삼, 이, 일 가자! 자, 전설 엠블럼 한 개 가져갑시다. 안 돼! 안 돼! 아, 딴 데 가자. 클래스, 클래스 지금. 안 나오면 뛰어내려야 돼요, 여기서. 삼, 이, 일 가자! 자, 선점을 줬어요. 그래, 괜찮네요. 아, 그래도 이런 게 아닌데.
이건 우리가 원했던 모습이 아니야.
전설이 떠야 돼요. 아, 정리해서 여기로 돼요? 근데 그런 거 너무 재미없지 않나요? 열 개씩 까야지. 한 번에 까면 너무 허무하잖아요, 솔직히. 한 번에 까는데 막 파편 천 개 나오면은 뭐 뒷감당 의하려고. <laughs> 가자. 쓰리, 투, 원 가자! 나옵니다. 이렇게 해서. 아, 안 되는데. 세 개. 아니야, 아니야. 엘리트 따위를 얻으려고 항아리를 까는 게 아니에요. 자, 정령 드루이드 재단. 터가 안 좋네. 나무 빼고 가야 돼요. 가자! 쓰리, 투, 원, 고! 아, 이거 아닌데. 엘리트 뽑으려고 항아리 까냐? 타르라크의 저주인가? 드루이드 제단에서 나무를 뵀더니 저주받았나? 좀 이동합시다. 제접? 제접이라. 제접 리셋? 아, 제접 리셋? 그래. 지금 엘리트 세 개만 나오는 걸로 봐서는 소나기다, 소나기. 제접. 쓰리, 투, 원. 야, 한번 뜨자, 전설. 전설 go! 안 돼! 안 돼! 아, 제접에서 그래. 리셋 됐잖아요. 아까 처음에 이거 나왔잖아. 리셋 돼가지고 또 나왔잖아. 완전 망했어. 아, 큰일 났어, 이거. 완전 조졌어요. 아직 우리에게는 여섯 개의 항아리가 남아있습니다. 여기서 전설 엠블럼 나오면 끝나는 거예요. 쓰리, 투, 원, 가자! 전설업. 이번에 나온다. 가자! 주황색 불빛 고! 아, 뭐 엘리트만 나오노. 엘리트 삼삼일 나왔지. 총 열 개 나왔지. 하지만 우리 본주님은 이건 그냥 재물이라고 합니다. 대검 엠블럼입니다. 대검 엠블럼. 자, 과연 쓰리, 투, 와, 긴장된다. 엠블럼 띄운다고 다가 아니잖아. 직업에 맞는 게 나와야지. 확률 칠분의 일. 제발! 제발! 와, 냉혹. 괜찮다. 그나마 다행이다. 가자! 잘 됐다.
잘 됐다.
그 다음, 자, 이게 진짜죠. 사실은. 본캐 전설 엠블럼이 진짜지. 우리 본주님 올전설인데 지금 이게 없잖아요. 그랬어. 전설 엠블럼을 가야 되는데 소용돌이 언덕 가자. 자, 삼날샘. 날새입니다. 아주 아주 날새요. 매우 날새입니다. 가자. 쓰리, 투, 원 가자. 떠주세요. 어, 떴어. 야, 진짜. 야, 날샘, 날샘 세 개 넣으니까 날샘 세 개 떠버리네. 어, 축하드립니다. 말이 씨가 됐어요. <laughs> 격하게 날새인데. 여러분들 오늘 꿀팁 나왔어요. 꿀팁. 날샘 세 개 넣으면 날샘 플러스 나옵니다. 잘 됐다.
잘 됐다.